광복회 등 독립운동단체들과 국회의장, 야당 지도부가 모두 빠진 상황에서 정부는 광복절 경축식을 열었습니다. 그런데 눈에 띄는 건 윤석열 대통령이 경축사에서 과거사 문제나 한일 관계에 대한 언급을 하지 않았다는 점인데요. 일본 언론들마저 이례적이란 반응을 보였습니다. 홍의표 기자의 보도입니다.
칠십구 주년 광복절 경축식. 국민의힘 지도부와 의원들이 나타났지만 야당 지도부는 모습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개혁신당 허은아 대표만 자리를 지켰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경축사에서 분단 체제가 지속되는 한 광복은 미완성이라며 새 통일 전략 팔일오 독트린을 제시했습니다.
자유민주 통일 국가가 만들어지는 그날 비로소 완전한 광복이 실현되는 것입니다.
고통받는 북녘 땅까지 자유를 확산시켜야 한다며 자유란 말을 오십 번 언급했습니다. 이십사 분의 경축사에서 일본은 사라졌습니다. 일제의 패망으로 해방됐다. 일 인당 국민소득이 처음 일본을 넘어섰다 등 딱 세 번만 언급했을 뿐 과거사도 한일 관계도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김형석 독립기념관장 임명을 둘러싼 갈등이 격화된 가운데 야당을 겨냥한 듯 가짜뉴스 집단이 반통일 세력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디지털 사이버 산업의 발전에 따라 선동과 사이비 논리는 선동과 날조로 국민을 편갈라 그 틈에서 이익을 누리는 데만 집착할 따름입니다.
둘로 갈라진 광복절 경축식. 여당은 야당 탓을 했지만 유일한 야당 참석자조차 대통령 책임을 물었습니다.
나라가 갈라진 것처럼 보이게 하는 것은 저는 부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쪼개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윤석열 대통령의 책임이 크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경축사에서 일본이 사라진 데 대해 대통령실은 일본과 대등해진 자신감을 내비친 것이라고 설명했지만 더 이상 사과하지 않아도 된다는 면죄부, 숨길 수 없는 친일 디엔에이라고 날선 비판이 이어졌습니다. 여당에서조차 광복절만큼은 일본을 규탄하고 반성을 촉구해야만 하는데 참으로 이상하고 기괴하다는 말이 나왔습니다. MBC 뉴스 송의표입니다.